이제 사녹 때 절대 채팅 안 친다 부들부들.
그럼 너 하고 있는 거라고 간주할 거야. 근데 있잖아, 이해해. 내가 다 이해해. 안 치고 있으면 양손은 뭐하고 있겠다. 이해해. 해피타임. 이해한다고. 그래서 만드는 거라고.
워너비 프로덕션 오늘 닫나요? 히로인이 투자자 아니었나 키읔키읔.
맞아. 너네가 투자자 맞아.
이어폰 필수품입니다.
맞아.
라이너 작다리 찡긋.
그건 맞지. 투자자가 없으면은 이제 영화사를 문 닫겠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투자자 맞아. 걔 있었는데 왜 채팅을 못 봤지 내가? 아까부터 있었어? 미안해. 내가 채팅을 못 봤죠. 술 한잔했어. 못 봤죠. 미안해.
방송 끝나고 보낼게요. 듣고 있는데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니야.
잘못했습니다.
잘못한 게 아니야. 다그치는 게 아니야. 주세요, 이거. 다그치는 게 아니야. 너네 내가 약간 마동석 같은 이미지니? 빨리 주소 내놔 이러면 약간 마동석이 협박하는 느낌처럼. 그래? 너네 이미지는 내가 <laughs> 마동석이야? 확 갖고 와 뭐 이런 느낌이니? 이렇게 나 무서워하지? 내가 말 안 하고 있으면 이렇게 무서워하고 그래? 응? 왜 그래? 왜 그런데? 또 어쩌자고 나 너에게 다가갔을까? 떠날 수도 없는 이제 너를 뒤에 두고 걸어도 보이는 것은 네 모습뿐인걸. 아닌데 언젠가 네가 했던 아픈 말 서로를 만나지 않았다 덜 힘들었을까. 아, 이거 아닌데. 울고 있다 참고 있다 고개를 든다 아프게 웃는다 불빛 웃음은 세상 물들이고 있다. 보고 싶다 안고 싶다 이 곁에 있고 싶다. 아파도 너의 어깨 잠들고 싶다. 이거 아니야. 참 큰, 뒷걸음 그 높아. 이별을 떠올렸던 나 널 너무 갖고 싶어도 외면할 수 없던 건 것들이 차가운 세상 서글픈 계산들 아무리 조심해도 애써도 아무리 아닌 척 밀어내도 이미 난 네가 좋아. 보고 싶다 달려간다 두드린다 넌 놀라 웃는다 동그란 웃음 온 세상 다 어루만진다. 울지 마라 가지.
이제는 머물러라 내 곁에. 넌 따뜻한 나의 봄인걸. 이거 아닌데. 아직 망설이는 내 맘 앞에 그래도 멈추지 못한 내 마음, 내게 남은 두려움, 너를 안고 안아 내 품이 편해질 때까지. 울고 있다 참고 있다 고개를 든다 아프게 웃는다. 노을빛 옷을 온 세상 물들이고 있다. 울지 마라 가지 마라. 이제는 머물러라 내 곁에. 넌 따뜻한 나의 봄. 어렵다. 마침내 만나게 돼. 너는 나의 따뜻한. 미안해요. 아, 너무 어렵다리 같은데.
안녕 워너비 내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
좋아.
안녕 히로인 친구들 모두 원아이. 안녕 워너비 너와 함께하고 싶어.
어? 이거 노래 가사 같아.
안녕 워너비 난 너를 찾아갈래 뿅.
괜찮은 거니? 어떻게 지내는 거야? 나 없다고 혼자 울지는 않니? 노래 가사 같아.